올겨울 전남 지역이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봄 영농기 농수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올겨울 전남에서 빠른 속도로 확산하던 조류인플루엔자가 십 일 넘게 발생하지 않으면서 기세가 한풀 꺾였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무등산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인증이 오는 사월 최종 승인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올겨울 전남 지역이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봄 영농기 농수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지난해 전남 지역 강수량은 팔백칠십팔 밀리미터로 평년보다 육십 점 팔 퍼센트 적었고 올해 역시 강수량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남도는 봄 영농기를 대비해 하상굴착, 관정 양수 등을 이용한 물채우기를 저수율이 낮은 스물두 개 시군 이백오십사 개소 저수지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도 지난 이십 일 완도군 보길도를 방문해 완도 지역 제한급수 상황과 대책 추진 현황을 점검하고 철저한 가뭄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이 총리는 전남에서 건의한 식수 전용 저수지 건설 등 가뭄 대책에 대해서 상황이 급한 만큼 우선 계획을 세우고 재원 부분은 관계부처와 전남도가 긴밀히 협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올겨울 전남에서 빠른 속도로 확산하던 조류인플루엔자가 십 일 넘게 발생하지 않으면서 기세가 한풀 꺾였습니다. 전남도에 따르면 지난 십 일 장흥 육용오리와 강진 씨오리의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 판정 이후 추가 신고가 접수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지금까지 도내 다섯 개 시군에서 열한 건의 에이아이가 발생해 마흔 곳의 농가에서 키우던 오리 팔십일만 이천 마리가 살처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추가 의심 신고가 없어 조심스럽게 진정 국면에 접어든 것 아니냐는 기대감 속에 재확산을 막기 위한 막바지 방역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전남도 관계자는 에이아이 재확산을 막기 위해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며 이번 겨울 에이아이 확산을 최소화하는 데 총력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무등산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인증이 오는 사월 최종 승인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네스코 사무국은 무등산권 지질공원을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할 것을 권고하는 내용이 담긴 제이 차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위원회 관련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올해 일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위원회에서 작성한 것으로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신청과 재인증 심사에 대한 결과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한편 광주시와 전남도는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무등산권 세계지질공원 인증신청서를 유네스코에 제출했으며 오는 사월 구일부터 십칠일까지 열리는 이백사 차 유네스코 집행위원회 이사회에서 최종 인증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남도는 다가오는 설을 앞두고 축산물 이력제 이행 실태 특별점검을 이월 구일까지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도축업과 식육판매업 등 총 삼천이백여 곳으로 이들 업소에서는 식육판매 표지판 등의 이력 번호를 표시해 보관 및 판매해야 하며 위반 사항이 적발될 경우 영업자에게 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광주시는 시청 비즈니스룸에서 윤장현 광주시장과 이은방 광주시의회 의장, 장휘국 광주시 교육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역도팀 창단식을 가졌습니다. 광주시는 천구백구십삼 년 창단됐다 이천십오 년 말 해체된 광주은행 역도팀의 우수 인재 지원 방안을 위해 시체육회와 시역도연맹 등과 논의 끝에 역도팀 창단을 결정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